네, 반갑습니다. 남자 머리빨 송샘입니다. 제가 약속드렸죠? 남자 펌의 종류와 특징 열다섯 가지 제가 상세편 시리즈 오늘 첫 편입니다. 뜨는 머리의 직방, 내 머리가 뜬다, 다운펌을 고민하죠? 다운펌을 왜 해야 되는지 모질별 그리고 주의사항 이런 것들 제가 오늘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마다 여러분들이 머리 손질을 하는데 송샘을 찾아주시는 열 분 고객님 중에 아홉 분은 다운펌을 하세요. 그만큼 선택이 아니라 필수 펌이 바로 다운펌이죠. 다운펌은 단독으로만 쓰이진 않습니다. 왜? 볼륨펌, 스왈로펌, 어떤 펌을 해도 같이 들어가는 펌이 바로 다운펌이죠. 그만큼 우리 한국 남자분들이 옆머리 뜨는 것 때문에 고민이 많다는 거죠. 자, 다운펌, 자, 제가 이 순서대로 갈 겁니다. 자, 다운펌이 가지고 있는 역할, 다운펌 무슨 역, 무슨 펌이냐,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일 번 다운펌의 시술 과정 궁금했죠. 우리 미용실에서 막 약, 약 바르잖아요. 옆머리 막 그 뭐 붙이고, 그것도 제가 설명 이해를 돕겠습니다. 세 번째는 생머리는 어떻게 다운펌을 하고 곱슬머리는 어떻게 다운펌을 한다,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다운펌 할 때 아, 주의사항, 이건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신경 쓰, 쓰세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면 해결해야 할까, 해결 사항까지, 그리고 마지막 다운펌의 유지기간, 이 여섯 가지를 토대로 제가 오늘 다운펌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운펌의 역할입니다. 일 번 다운펌은요, 당연히 다운이잖아요. 볼륨을 죽입니다. 볼륨을 죽여요. 여러분들이 막 엄청나게 뜰 수도 있고 중간 뜰 수도, 약간 뜰 수도 있잖아요. 드라이로 살짝 눌러서 더 이상 손질이 필요 없다고 하면 고민 안 하셔도 돼요. 그거는 다운펌이 필요 없는 거죠. 왁스 발라서 왁스 발라서 옆머리가 살짝 내가 원하는 대로 붙었다 그러면 그거는 다운펌이 필요 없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드라이로 이렇게 드라이로 막 세게 누르고 드라이 누르고 왁스까지 발랐는데 옆머리가 뜬다, 그거는 다운펌이 거의 백 퍼센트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 다운펌은 뜨는 머리를 붙여줄 때 물론 얼굴형에 맞춰서 붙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실패상도 보여드릴게요. 볼륨을 죽여준다. 고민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것도 이건 다 알고 있으니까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두 번째는 이게 방향을 바꿔줍니다. 이거 굉장히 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운펌 하면 이렇게 볼륨만 이렇게 딱 죽이는 줄 알았죠? 하지만 다운펌은요, 머리의 방향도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 예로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분이 엄청 지금 뜨잖아요. 엄청 뜨는데 이분의 지금 스타일은 약간 포마드를 하고 싶은 거예요. 포마드는 이렇게 내릴 수도 있죠. 뒤로 살짝 붙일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다운펌을 할 때 이 각도가 보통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딱 옆으로 이렇게 내려서 붙이는데, 이런 경우는 옆으로 이렇게 살짝 뒤로 쓸리게 각도를 이렇게 다운펌 부릴 때 빗질을 뒤쪽으로 합니다. 뒤쪽으로. 뒤쪽으로 하면 그 머리 넘기는 방향으로 훨씬 더 머리가 잘 눌려요. 조금 어려운 말일 수 있지만 이 머리가 소가 핥은 머리처럼 딱 올라왔다. 그럼 방향을 내가 이렇게 이쪽으로 반대로 잡아주고 싶다. 그러면 그 거기 방향을 반대로 꺾어주면 훨씬 더 손, 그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 이렇게 방향을 바꿔주는 역할도 하는 게 다운펌입니다. 다운펌은 볼륨을 죽이고 내가 원하는 방향을 앞쪽으로 뒤쪽으로 넘길 수도 있고 앞쪽으로 밀 수도 있고요. 옆으로 이렇게 내려서 손질을 할 수도 있게 방향을 바꿔주는 역할도 다운펌의 역할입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남자 머리에서 다운펌은요, 가장 큰 핵심이에요. 핵심입니다. 이거는 다운펌을 저는 교육할 때 다운펌을 마지막에 거의 알려주거든요. 다운펌은 실패하면 다시 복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볼륨펌은 안 나오면 다시 말리면 되지만 다운펌 머리 딱 붙어버렸다. 그때부터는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자, 다운펌 한 가지 예를 한번 더 들을게요. 예전에 우리 많이 유행했던 이런 크롭 스타일, 이렇게 엄청나게 뜨는 머리를 이렇게 크롭을 해 나올까요? 절대 안 나오죠. 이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짧은 머리는 더 뜨려는 성질이 빵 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때요? 다운펌 다다다다다닥 칸, 칸이 각도별 다 눌렀죠. 누르고 샴푸하고 나와서 커트하면 이렇게 다운펌의 역할이 딱 크롭 컷을 만드는 거죠. 크롭 컷의 구십오 퍼센트는 뭘로? 커트도 중요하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운펌의 역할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짧은 머리는 굉장히 뜨기 때문에, 긴 머리는 드라이나 왁스로 누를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운펌은 필수다. 이렇게 뜨는 머리, 이렇게 크롭컷 스타일 아까 다운펌으로 칸칸이 나눠서 나올 수 있죠. 이것도 아까 제가 다운펌은 볼륨을 죽여주고 방향을 바꿔준다고 했죠. 이 머리를 제가 이렇게 죽여버리면 이렇게 안 모아집니다. 옆으로 퍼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볼륨도 탁 밸런스 맞춰주지만 머리 위에 방향도 잡아주는 게 바로 다운펌의 역할입니다. 송쌤 시술 영상 보면 많이 그 before after 있죠. 거기서 나오는 대부분의 고객님도 역시나 다운펌이 다 미세하게 다 들어간 거예요. 뭐 최근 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머리라도 대부분 이렇게 뜹니다. 볼륨이 옆으로 빵 뜨니까 어때요? 더 상대적으로 눌러 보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다운펌을 잡아놓고 이렇게 뿌리 스왈펌을 들어간 거죠. 이 뿌리 스왈펌도 다운펌이 없으면 이렇게 딱 말렸을 때 이렇게 안 나오죠. 말렸을 때 이렇게 나오겠죠. 아니면 옆머리를 제가 깎아서 하얗게 보이거나. 그러면 다운펌 역할을 아셨죠? 자, 두 번째는 다운펌의 시술 과정입니다. 지금 좀 보여줘야 가서 여러분들. 고객님 이렇게 옆머리가 많이 이렇게 보세요. 많이 방방 뜨죠? 그러면 다운펌은 미용실에서 약액이 두피에 닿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딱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다운펌제하고 또 다운 컬러라는 게 있는데 그건 좀 복잡하니까 이렇게 머리가 뜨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방법에 이렇게 섹션을 떠서 섹션을 떠서요. 이렇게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이렇게 이게 다운펌 펌제입니다. 펌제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강중약부터 해서 많습니다. 그래서 방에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두피에다 이렇게 바르죠. 두피에다. 그래서 송샘은 다운펌을 할 때는 반드시 절대 장갑을 끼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머리가 막 펌제 약이 이렇게 머리 묻잖아요. 이렇게 묻어도 고객님의 두피도 묻기 때문에 이 혹시라도 고객님이 이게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되게 장갑을 절대 끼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눌러요. 눌러서 빗질한 다음에 이렇게 어때요? 잡아주면, 그리고 나서 이렇게 파지로, 파지란 겁니다. 종이를 하나 딱 붙여놓죠. 이런 거 많이 보셨죠? 그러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원리가 내가 머리가, 머리가 나는 방향이 보세요. 이쪽, 이쪽 막 이렇게 붕붕 떠 있죠. 머리 나는 방향이 이렇게 사십오 도, 삼십 도가 나 있는 머리를 두피 딱 바르면 이렇게 똑 꺾입니다. 이렇게 각도를 바꿔주는 거예요. 각도를 바꿔주면 어때요? 이만큼의 공간이 다운되죠. 그래서 다운펌을 죽이는 거예요. 그럼 각도를 이렇게 사십오 도를 삼십 도로, 이십, 십오 도로, 십 도로 죽일 수도 있죠. 각도를 얼마든지 조절해서 죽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영 도로만 죽일 수 있는 게 다운펌이 아니에요. 그래서 미세하게 그 뭐 어떻게 죽이는 방법은 미용 헤어 디자인을 고민할 거니까 그건 너무 비-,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우리 볼륨 이렇게 두상 얼굴형에 맞는 밸런스 있게 다운펌을 각도별로 죽일 수 있습니다. 이거 딱만 죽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시술 과정은 이렇게 들어간다. 다운펌 시술 과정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미용실에서 가끔 다운펌 옆에 하시잖아요. 근데 한, 하나 꿀팁 여기서 들어갈게요. 다운펌을 갈 때 아까 금방 제가 이렇게 종이 한 장에 딱 붙였죠. 딱 붙였죠. 이렇게 종이 한 장. 대부분 다운펌이 어, 뭐 실패라고 말씀드릴게요. 실패하는 경우가요. 딱 한 칸 딱 붙여가지고요. 저 약 붙여서 한 칸 딱 붙여버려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붙인 거는 각도가 똑같이 붙거든요. 그러면 이 머리가 어떻게 해요? 각도가 균일하게 붙어버리겠죠? 그러면 대부분 옆머리가 너무 착 붙거나 얼굴형에 맞지 않는 각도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송샘의 다운펌 같은 게 어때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을 죽였죠? 칸, 칸, 칸마다 각도가 달라요? 다르면 어때요? 얼굴 형대로 이렇게 그 각도별로 밸런스를, 볼륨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칸 딱 붙여서 잘못했다 이게 아니라 그래도 좀 디테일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꿀팁이에요. 생머리인 경우는 특히 옆머리가 많이 뜨잖아요. 생머리 다운펌은 지금 과정처럼 이렇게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원하는 각도대로 계산해서 칸칸칸칸 붙이면요, 얼굴 형대로 치면 얼굴 형에 맞게끔 밸런스가 나옵니다. 이거는 생머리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설명을 넘어갈게요. 근데 곱슬머리는 달라요. 곱슬머리 다운펌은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자, 이분도 송쌤 지금 과정 보시면 알 거예요. 이분 지금 곱슬이 있고 옆머리 동시에 뜨죠. 이렇게 뜹니다. 그런데 이 머리를 다운펌만 붙여놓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안 나와요. 이렇게 안 나옵니다. 왜냐면 곱슬이기 때문에. 곱슬은 어때요? 서로 둥글둥글하게 서로 겹쳐 있죠. 겹쳐 있습니다. 그걸 다운펌으로 해놓고 머리를 옆으로 매직기로 펴지 않으면 이렇게 머리가 붙지가 않아요.
다운펌에서 조금은 붙겠지만 삼십 퍼센트는 붙겠지만 삼십 내외는 붙겠지만 곱슬거리는 애들이 겹쳐 있어서 그 다운펌 효과를 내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 볼륨 매직으로 정확히 계산해서 뭐 몇 퍼센트를 펴냐 이것도 있는데 계산해서 펴줘야 됩니다. 다운펌과 옆머리에 이 매직으로 피는 볼륨 매직 작업이 동시에 들어가야만이 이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예, 반곱슬이나 약한 곱슬 정도는 다운펌을 되는데 조금 곱슬이 약간 반곱슬 이상이다 그런 거 뭐 좀 머리를 펴줘야만이 이렇게 옆머리를 효과 있게 아주 단정하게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운펌 주의사항, 뭐 이거 제가 워낙 친한 고객님이니까 이거 제가 머리 해드렸죠. 보시면 워낙 생, 워낙 생머리입니다. 워낙 생 이분이죠. 워낙 생머리인데 옆머리가 좀 많이, 많이 떠 윗머리 쫙 달라붙는 분이에요. 다운펌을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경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다 눌렀는데 똑같이 눌러버린 거야. 그냥 두피 여기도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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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그러니까 어때? 쫙 붙어서 붙어버렸죠. 같은 앞머리예요. 지금 똑같아요. 근데 하지만 옆머리의 밸런스가 깨져버리니까 양 이런 표현 한번 이렇게 작살나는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한번 잘못 붙여놓으면요, 그 다음부터 다시 띄우는 건요 너무너무 어려운 거야. 디자이너가 붙일 때 잘 붙여야 돼요. 다운펌은. 볼륨펌은 다시 하면 되지만 다운펌은 다시 하기가 어렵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너무 옆으로 이렇게 직선으로 붙여니까 얼굴이 길어 보이죠? 얼굴형에 그 다운펌이 남자 머리의 핵심이라는 게 디자인을 엄청나게 좌우해요. 옆머리에 이 볼륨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그리고 다운펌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경우가 정말 잘 안 나온 경우죠. 근데 만일 여러분들이, 자, 꿀팁. 머리 다운펌 했는데 생각보다 머리가 너무 달라붙었어. 솔직히 남자분들 뻘쭘해서 말씀드리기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아, 이, 이 영상을 헤어 디자이너도 볼 수도 있는데 디자이너도 솔직히 압니다. 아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거 모르면 안 되죠. 옆머리가 너무 생각보다 많이 붙었으면 뭐 좀 이, 삼 일 감고 나면 자연스러워지고요. 이런 머리, 이런 소리 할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우리 고객님께서 머리가 너무 생각보다 붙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딱 끝나고 백 퍼센트 드라이로 머리를 다 말렸죠. 드라이 말려서 말렸는데 이렇게 먼 붙어버린 거야. 내가 생각할 때. 그럴 때는 파마 다 끝나고 다운펌 무슨 펌 같이 했는데 끝났을 때 붙었을 때는 그 시술 담당 헤어디자이너한테 살짝 이렇게 너무 아 이거 머리 왜 이래요? 뭐 있다고 해. 이렇게 하실 건 아니고 사람 서로 사람과 사람의 감정의 교류잖아요. 아, 선생님 이 부분 다 끝난 거 아시겠는데 이렇게 생각보다 머리 붙어서 좀 이렇게 좀 띄워줄 수 없, 없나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 자리에서 하는 게 훨씬 더 해결책이 더 빠릅니다. 파마 더 세게 나오면 푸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 원인, 내가 디자이너냐 이걸 쓴 약을 알기 때문에 왜 죽었는지 그 타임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해결하는 건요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이렇게 동그라지는 않지만 팔, 구십 퍼센트는 다 개선이 됩니다. 그 자리에서 어, 반드시 말씀해 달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거 죽었는데 집에서 아무리 드라이로 띄워도 안 죽습니다. 안, 안 떠요. 이거는 엄청나게 세게 딱 꺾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안 뜹니다. 잘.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정중하게 부탁드린다. 다운펌 주의사항에서 여러분들 그게 있습니다. 다운펌이 유일하게 어때요? 두피에, 두피 약이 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송샘도 엄청나게 조심스러운 펌이 다운펌이에요. 송샘 같은 경우는 다운펌 약을 선택할 때 저도 패치 테스트라고 하죠. 제 여기에 딱 발라놓고 세 시간, 네 시간 있어봐요. 손, 지금도 손에도 계속 묻어있죠. 이게 다운펌이 이렇게. 그리고 나서 내가 괜찮다, 괜찮다 했을 때 그 약을 비로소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어떻게 아토피나 정말 극민감성 피부일 경우는요, 디자이너, 디자이너분한테 한번 말씀해 주시면, 말씀해 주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두피를 다 들어봐서 좀 보긴 하는데, 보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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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민감, 극민감성 피부나 아토피 피부 같은 경우는 다운펌을 좀 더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 끝으로 다운펌 유지기간은 커트 한 번 할 때 다운펌 한 번 하는 게 솔직히 효과는 더 좋습니다. 짧은 머리는 뭐 삼, 사 주에 커트 하신 분들 엄청 짧잖아요. 그러면 그 머리는 또 삼, 사 주 만에 또 다운펌 금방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커트가 이렇게 조금 약간 한 달 보름 이런 분들은 또 그 맞춰서 다운펌을 해주시면 좋지만, 보통은 이렇게 한 달은 너무 짧기 때문에 솔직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다운펌 한번 하고 커트 한번 하고 다운펌 하고 커트 한번 하고 이런 경우도 있죠. 하지만 원칙 디자인적으로 따져보면 커트 한 번에 다운펌 한 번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커트 한 번에 다운펌보다 조금 일, 일주 정도는 덜 가긴 합니다. 다운펌이. 그만큼 다운펌이 특히 어디가 떠요? 특히 옆머리 쪽이 여기가 엄청 뜨거든요. 이 엑스포인트라는데 여기 귀에 딱 닿는 부분이 제일 짧잖아요. 거기가 제일 머리 뭐 제일 짧은 곳이거든요. 거기가 먼저 뜨기 때문에 더 떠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펌보다 유지기간이 조금 상대적으로 적은 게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옆머리 이렇게 막 너무 하얗게 치는 거 싫잖아요. 이렇게 투블록으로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얗게 투블록 너무 하얗게 치는 거 너무 싫어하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요. 근데 옆머리가 엄청 떠. 엄청 뜨는데 맨날 바리깡으로 치면 너무 하얗잖아요. 그럴 때는 다운펌을 해놓고 옆머리를 자르면 까만 라인들이 예쁘게 생깁니다. 그래서 다운펌 할 때는요, 옆머리 좀 짧게 치고 싶대. 근데 나 하얗게 두피가 보이기 싫어. 이럴 때는 또 너무, 근데 너무 짧게 치고 싶어. 투블록 짧게 치고 싶은데 내 두피가 너무 머리숱도 없고 해서 하얗게 보기 싫어. 그럴 때는 다운펌 눌러놓고 좀 자르면 훨씬 더 스마트하고 깔끔한 옆머리 짧게 자를 수도 있다는 거 끝으로 알려주는 팁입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다운펌. 어, 열다섯 가지 펌 중에 첫 번째 다운펌이었습니다. 남자 머리에서 정말 빼놓을 송샘의 모든 기술 중에 이 다운펌이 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어, 중요한 펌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첫 번째 시간에 다운펌을 넣었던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다운펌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밑에 또 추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또 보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 어떠셨어요? 아주 상세하게 제가 한번 분석해 드린 건데, 미용인분들 버전 빼고 분석해 드린 건데, 다음, 네, 넥스트 두 번째는요, 볼륨펌. 볼륨펌 정말 많이 하죠? 오늘 똑같이 제가 볼륨펌도 이렇게 이 과정으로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아, 무슨 뭐 제대로 강의한 것 같네요. 아우, 좋습니다. 마음 편하네요. 이게 송샘 답네요. 역시 컨텐츠 꽉꽉 채우겠습니다. 아, 조회수 좀 덜 나와도 이렇게 확실한 컨텐츠로 이해, 여러분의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의 머리빨 송샘이었습니다.